엘지와 삼성 세탁 건조기를 비교 분석합니다. 우리 집의 최적의 세탁 조합을 찾아보세요. 성능, 기능, 장단점을 꼼꼼하게 비교합니다. 오 위입니다. LG 트롬 세탁 건조 세트 삼십사 퍼센트 놀라운 할인. 이십일 킬로그램 대용량 세탁기와 십구 킬로그램 건조기를 지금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쾌적한 빨래, 방문 설치까지 완벽하게. 사 위입니다. LG 트롬 오브제컬렉션 워시타워 컴팩트 세트 플래티늄 블랙 색상 십삼 킬로그램 세탁과 십 킬로그램 건조를 한 번에 이십오 퍼센트 할인으로 백팔십만 원에 만나보세요. 공간 효율성과 스타일을 모두 잡으세요. 삼 위입니다. 삼성 비스포크 그랑데 AI 세탁 건조기 세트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만나보세요. 이십사 킬로그램 대용량 세탁과 이십 킬로그램 건조, 직렬 설치로 공간 효율성까지 삼십육 퍼센트 할인가로 더욱 스마트하게. 이 위입니다. 삼성 BESPOKE 그랑데 AI 세탁 건조 직렬 설치 패키지로 더욱 편리한 일상을 시작하세요. 넉넉한 용량과 AI 기술로 빨래 걱정 끝. 세련된 그레이지 컬러로 우리 집 분위기를 업그레이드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LG 트롬 오브제컬렉션 워시타워 세트 릴리 화이트 색상 이십오 킬로그램 대용량 세탁과 건조를 팔 퍼센트 할인된 특별가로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기분